자, 이 그림의 제목은 무능이의 아픔을 두려워하는 눈입니다. 이제 빨간 손을 찍어서 손이 아프죠? 유능하면 이게 손을 잘 써야 되는데 무능이의 아픔, 무능이를 그렸어. 무능이의 아픔을 너무 두려워서 아프니까 이게 이 시커먼 눈은 두려움의 눈이에요. 너무 두려워서 그걸 보기 힘든. 그러니까 무능이의 아픔을 볼 때 너무 두렵거든요. 그게 나라고 인정하는 게 에고가 무의식 속에. 그러니까 그 두려움을 나라고 인정을 안 해서 자꾸 피해요. 제가 마음 공부 시켜보면 정말 그걸 막 피하면서 아니라고 막 요만한 조금 잘하는 거 붙들고 인정 안 하려고 하니까 그 무능의 아픔을 보는 열등의 두려움을 인정시키려고 그린 그림이에요. 이걸 보면 자기 무능의 아픔이 올라오고 그걸 보는 두려움이 올라와서 청산되면서 인정하게 될 겁니다. 무능의 아픔을 두려워하는 눈이에요.